그알저알 오늘은 정말 반가운 얼굴과 함께합니다. 법의학자 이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뭐 관중이 한 5만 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얼마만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때 무슨 구정인가 앞두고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설날 때 편집한다고 전화했었으니까 3년 됐을 거예요.
맞아요. 그죠. 3년 되지 않았나요 거의. 그죠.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우리 그아리 분들께 인사 좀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뭐 3년이 이렇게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고 바쁘게 살았는데요. 다들 건강하시겠죠? 약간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또 묻는 것에 답하고 좋은 얘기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2025년 첫 게스트로 이호 교수님 모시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인데.
네, 25년도 첫 게스트예요?
맞습니다. 예.
25년이 좋은 해예요. 2호 학번이고 25년이기 때문에
아, 2025.
예, 2호의 해입니다, 그냥.
2호의 해네요, 진짜 내년에는. 올해는. 작년 초에는 또 2호의 2호를 찾아서라는 컨텐츠로 인사를 했잖아요.
그렇죠.
요즘도 아침에 일어나시면 108배 하시나요?
그때 입었던 옷이 교수답지 못하다고 그래서 아침에 피트니스를 끊어줬죠. 근데 끊다 보니까 또 귀찮아가지고 지금 요즘 108배 한 번, 태극권 한 번, 자전거 한 번, 헬스 한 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걸 이제 바꿔서 매일매일.
아니, 바꿔서. 그날 기분에 따라서 메뉴 고르듯이.
태극권은 뭐 이렇게 누구한테 배우시는 거예요? 혼자?
그 전에 태극권을 배웠는데 태극권을 하기 전에 태극 기공을 먼저 해요. 체조처럼.
네.
땀이 송골송골 나 좋아요.
<laughs> 살짝 맛배기 한번 보시면 안 되나요?
아, 이거 그냥 호흡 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참, 참.
예. 예. 어떤 식으로?
태극 기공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처음에 촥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숨을 참는 게 어려운 거예요.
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이 숨을 천천히 내쉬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아.
하고 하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 나머지는 2호 2호 시즌2에서 공개하는 걸로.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2호의 2호. 이 꽈배기가 2호의 2호를 찾아서에서 나온 화제의 장면입니다.
꽈배기 먹고 싶어요?
한번 리바이벌 가능한가요? 꽈배기 먹고 싶어서였나요?
이건 벗어야 돼요.
벗고 뒤로 돌아보면서.
꽈배기 먹고 싶어? 이거야.
<laughs> 근데 이제 컨텐츠 업로드 되고 나서 좀 이호의 이호를 지망하는 학생들이 생겼나요?
우리가 이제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보통 다른 과는 의대 졸업하고 인턴 마치고 과를 선택을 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전문의를 딴 다음에 하기 때문에 학생 때 지망한다고 그래서 와야 될 과정이 좀 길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우리 학생들이 법의학이 싫어서 그런지 몰라도 전국적으로 휴학을 하는 바람에 뭐 그 뒤로는 뭐 입질이 없습니다.
아이고, 참 본의 아니게.
예, 예.
예.
그런 저간의 사정을 보고 좀 질문해 주세요.
그알저알에 이호 교수님이 나오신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질문을 달렸어요.
네.
100개가 넘었죠? 엄청 많이 달렸는데 그래서 오늘은 그아리 분들 Q&A 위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요.
아, 예, 그렇습니까.
이번에 유독 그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이 뭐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질문이 많았어요. 제가 추천사 때문에 교수님 책을 미리 읽어봤는데 이 책에 답이 다 있더라고요.
네.
살아있는 자들을 위한 죽음 수업. 또 언제 바쁘신데 언제 또 이런 책을 또.
뭐 언제 바쁜데 이렇게 추천서까지 써주셔가지고.
근데 되게 바쁘신 와중에 어떻게 책을 또 쓰시게 된 거예요?
내가 잊지 않으려고 어떤 사건 또는 뭐 일에 대해서도 한 두세 줄씩 이렇게 정리한 것들이 좀 있었어요. 한 30년 되면서 이 정도 법의학자의 길로 걸어온 사람이 바라보는 시각이 이랬습니다라는 거, 그런 걸로 한번 정리해보자 싶어서
저는 이제 첫 책이라고 더 놀랐어요. 그전에도 책을 쓰셨을 법도 한데
석류가 벌어지듯이 밤송이가 때가 되면 벌어지듯이 이렇게 되는데, 저는 이번에 그런 정도까지는 완숙이 안 됐는데 가볍게 주변의 충격들이 쪼아준 것 같아요.
책을 쓴 동기를 되게 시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시네요.
아니, 시인이잖아요. 제가 원시인. 그렇다는 거 그거 잘라주시고. 근데 시인이잖아요. 제가 원시인.
저는 그 책 보면서 좀 느꼈던 게 책에는 정말 유머는 한 톨도 안 넣으시고 정말 진지하게만 꽉꽉 채워서 넣으셨더라고요.
이제 단상들을 모아놓다 보니까 그렇게 돼서 저도 좀 그게 좀 아쉬워요.
아,
그러니까 제가 중간에 이제 시도 하나 놓고 막 이랬잖아요.
예.
낙타 시 같은 경우도 아쉬운 게 이제 실은 낙타 엄마가 늑대거든요.
예. 닥터 엄마가 늑대라고요?
늑대가 낙타 엄마예요. 모르세요?
무슨 말이에요?
늑대가 나타났다 그러잖아요.
그런 거를 책에 넣고 싶었는데 넣었으면 출판사에서 이제 <laughs> 기억에 남는 사건이 뭐냐 이런 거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은 그 책을 보면 뭐 답을 많이 얻으실 것 같은데 제가 봤던 것 중에 좀 놀란 사건은 부검을 하다가 파묘까지 했던 그런 사건이 있더라고요.
넣었으면 어쨌을까? 네, 부검하다 파묘한 게 아니고 파묘해서 부검한 거죠.
그렇죠. 부검하는 파묘할 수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파묘를 해서 부검했죠.
파묘해서 부검을 한 건데 파묘했던 대상자가 되신 분은 실은 그 전에 교통사고로 이 병원에 입원 중이었어요.
예. 예.
근데 그래 휠체어 생활을 했던 분인데 이분이 새벽에 씻고 싶다고 해서 남편이 세면장에다 데려다 줬는데 그러고 수건을 가지고 갔단 말이죠. 근데 수건 가지고 오는데 저 안에서 여보 살려줘 소리가 들려서 급히 뛰어간 거예요. 뛰어가니까 부인이 세면장 바닥에 쓰러져 있는 거 머리에 피를 흘리고 응급실로 내려갔더니 머리가 이제 찢어지고 있으니까 꼬맸어요, 의사가. 근데 뇌출혈이 너무 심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입원해 있다가 결국 사망했으니까 처음 입원하게 된 원인 행위는 교통사고잖아요. 교통사고 보험을 받게 돼요. 그렇게 종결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사건으로 이 남편이 내연의 여자와 이 내연의 여자 남편을 죽이려고 공모하다가 여기에서 발각이 되니까 이 사건이 재조명된 거죠.
이 사건의 용의자를 파다 보니까 예전에 예.
하다 보니까 1년 전에 그렇게 했던 일이 있었다. 의심스러우니까 타보자. 수사가 돼서 그 시신을 이렇게 파묘해서 꺼냈는데 1년 정도 되면 백골화되고 또 거기가 이제 손상을 해석하기 좀 어려워져요. 근데 마침 그 시신이 습한 환경에 있다 보니까 밀랍처럼 보이는 실압화 현상이 생겨서 가서 보니까 중요한 건 휠체어 탄 상태에서 쓰러졌다면 이마가 부딪혀도 뭐 이마나 뭐 옆머리 뒤통수잖아요.
네.
이 사람 머리 꼭지가 찢어져 있는 거예요.
휠체어에 넘어졌는데, 야, 그 좀, 예.
그렇죠. 두정부라고 하는. 그러니까 손상 부위가 안 맞잖아요. 두정부 그 꼬맨 자국을 틀어서 보니까 두개골이 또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담당 의사하고 이렇게 통화를 해보니까 자기는 두피만 꼬맸다는 거죠. 그럼 희한하니까 두개골 구멍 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뭐 CT하고 엑스레이 보내줄 수 있겠느냐. CT 갔다 보니까 그 구멍 뚫린 그 자리, 거기에 이렇게 공기가 쭉 일자로 들어왔다 나간 것이 보여요. 그러니까 뭔가가 이물질 물고 들어온 거죠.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교통사고 위장하려다 부인이 안 죽으니까 새벽에 화장실 끌고 와서 드릴로 뚫은 거예요. 카센터 하던 드릴로 뚫고 막 이렇게 됐던 건이죠. 그래서 좀 명확한 엑스레이와 CT가 있는데 왜 신고를 안 했을까?
병원에서도 좀 제대로 파악을 못한 거네요.
그래서 안 본 거죠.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 우리가 물론 강력 사건도 많고 실외에서 발견된 사건도 많지만 병원 내에서 사망한 것마저도 그렇게 일주일 동안 못 봤다는 것이 좀 참 그렇죠.
그래서 파묘를 해서 그 진실을 밝혀낸 거잖아요.
밝혔죠. 예.
저도 법의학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 많이 만나 뵈면서 법의학자분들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했지만은 대형 참사가 났을 때 그 현장 가서 하시는 일들은 제가 잘은 몰랐거든요. 어떤 일 하시는지.
네.
근데 그럼 대형 참사 현장에서 법의학자는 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세 팀으로 나뉘어요. 한 팀은 정보수집팀, 한 팀은 종합사망실에서라고, 한 팀은 발굴팀. 저희 같은 건 발굴팀에 들어가죠. 시신 수습하고 개인 식별해서 온전하게 하나 만들고 또 다시 되도록 복원해서 가족들한테 이렇게 인계하는.
그 역할을 하시는 거군요.
대형 참사 같은 경우는 어떤 작은 사람의 행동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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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어느 날 쫙 연결이 될 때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일을 놓고 보면 이거 하나만 없었어도, 이거 하나만 없었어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말하자면 대구 참사 같은 경우도 이 가연성 물질만 없었어도 소화기를 돌렸거든요. 너무 확 불이 빨리 붙은 거예요. 그런 것들. 화재경보 울렸을 때 상황실에서 다음 들어온 반대편에 들어온 차량 못 들어오게 했었더라면 여기가 희생자가 가장 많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연결이 되게 됐지? 이 하나를 차단할 수 있는 것이 뭘까? 이 차단벽 하나씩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네. 좀 그렇게 잘 안 되고 있죠, 우리.
안 되죠.
그렇죠.
우리가 사람은 굉장히 불합리하고 굉장히 즉흥적이에요, 우리들은. 되도록이면 뇌를 안 쓰고 싶어요. 뇌 쓰는 건 이게 굉장히 에너지 소모량이 많거든요, 이게. 모든 건 위임하고 우린 그냥 편하게 살고 싶거든. 그걸 정부한테 준 거예요. 국가한테 그걸 준 거거든. 엘리베이터 탈 때 10명 이상 못 타게 돼 있잖아요, 예를 들면.
네.
그럼 우리가 타면서 무게재질 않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딱 차면 삐 울리고 작동을 안 하잖아요. 이런 시스템.
사람들이 일일이 뭘 하지 않아도 알아서 되게끔 시스템이.
알아서 그 안에서 그런 것들이 차단벽이 있었으면 좋겠다.
넓적부리 황새 외교사절단님 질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죽음과 가까운 직업을 가지고 계신 만큼 평소 살아가시면서 꼭 지키는 규칙이나 행동들이 있으신가요? 에스컬레이터 탈 때 손잡이 잡기 같은 사소한 거라도. 그러니까 죽음과 가까운 직업이 있으니까 뭐 일종의 직업병 같은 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무슨 되도록 계단은 걸어 올라가고요. 폐쇄된 공간이 좀 싫어요. 건물 지하 주차장. 이런 때 내려갈 때 보면 조금 답답해요. 그리고 이게 건물 붕괴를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게 약간 참사 현장 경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런 것도 있고 하여간 또 뭐 예를 들자면 노래방을 가거나 어디라도 출구 위치 좀.
아, 비상구.
예, 그리고 대도록 좀 좁은 사람 네다섯 명 앉아서 먹는 그런 자리 싫어해요. 그래서 저랑 식사를 가면 좀 널찍널찍한 자리 우리가.
전주는 나름대로 뭐 이렇게 분위기 좋고 막 이렇게 아기자기 이쁜 데 많은데 항상 좀 이렇게 널찍한 데 가셔서 그 취향이 아니라 그런 어떤 안전에 대한 그것 때문에 가시는.
예. 네. 이게 몸에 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을지로 골뱅이 누가 산다 갔다가 골뱅이로 때릴 뻔했어요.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다음은 찬찬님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법의학 일에 관심이 있는 의과대학 학생입니다. 오, 기대되는데요. 정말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직업이라 어릴 때부터 관심이 있었는데요. 이번 기회에 법의학자에 대해 자세히 여쭤보고자 댓글을 달아봅니다. 법의학자나 유가족분들과 직접 소통하는 경우가 많은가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힘든 점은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좋은 질문인데요.
제가 이제 법의학을 하다 보면 실은 환자와의 대화라는 건 없잖아요. 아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제 물론 수사기관이 의뢰해서 강제 집행하는 부검이거든요.
돌아가신 분.
영장에 의해서. 가족이 선택 권한이 없어요. 근데 그 전에 그렇더라도 이러이러한 건으로 부검을 하게 됐는데 수사기관에서 이런 의심점이 있다는데 가족께서는 어떤 생각이 있으십니까? 더 이것 말고 더 밝혀야 될 것이 말씀 미리 해주세요. 미리 만나고 끝나고 나서 유족을 오시라고 해서 그렇게 쭉 설명을 해드려요. 그럼 이제 수사기관은 다 끝났는데 유족은 더 물어볼 게 많아요. 이제 막. 그런 얘기 이제 쭉 듣고 보험관계 이렇게 하십시오. 산재 처리는 이렇게 하십시오. 직장에 대한 욕을 알아보십시오. 써서 드리기도 하고 제 이제 경험으로 신뢰 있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확신에 차게. 그렇게 해서 하고 그러면 이때 의사가 된 것 같아요. 그때는 좀 의사 같고 이런 부분도 범죄 피해자 말고도 어디선가 좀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국민건강보험공단 같은 데서 그런 사건이 연루가 되면 정신과나 이런 상담을 하는 것이 보험 혜택이 되고 이렇게 좀 지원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의무적으로 우리가 국민건강 그거 안 받으면 막 맨날 연락 오잖아요. 건강검진 안 받으면 그런 것처럼 요때 이 시기에 정신과 방문하셔도 됩니다. 어디가 상담 받으셔도 됩니다. 이것 자체가 따뜻하지 않을까. 이 자체만으로.
그러네요. 범죄 피해자에 대한 어떤 시스템 제도만 있는 거고 유가족을 위한 그런 제도가 없으니까.
예, 그렇죠. 예.
강철 정수리님 질문입니다. 예. 교수님은 만약 법의학에서 은퇴하시고 나면 어떤 걸 하고 싶으신가요?
법의학의 길은 이제 끝나고도 국가에서 촉탁의사로도 활동할 수도 있고 법의의원을 개원할 수도 있고 어떤 사회가 요구하는 역할은 할 거예요. 법의학자로 죽을 때까지. 제 피부와 같은 거기 때문에 법의학자가 아닌 뭐라를 선택하려면 그 작은 숲속 도서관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작은 도서관, 숲속이 중요한 거예요?
작은 숲속 도서관. 예, 숲속에 그런 도서관이 있다니까 전주에는요.
아, 실제로 있는데요?
있어요, 있어요. 컨테이너 박스 한 2개 정도 개조해서 시에서 용역을 줘요, 발주를. 그 돈을 받고 1년간 자기가 운영하는 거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커피도 주기도 하고 뭐 쉼터같이 하기도 하는데 그걸 꼭 맡아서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 만나서 대화도 하고 또 토요일 날 같은 데 지인들 불러서 또 뭐 토론도 하고 강의도 열고 뭐 그런 것 하면서 조용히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코 지원하시면 바로 될 것 같은데, 합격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근데 그게 몇 개 안 돼서 이미 고정적으로 계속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건지산 작은 숲속 도서관이 있어서 그분이 자꾸 긴장하실까 봐.
<laughs>
네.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야, 그분이 혹시 영상 보시면 되게 긴장하시겠다.
아니, 교수님이 그알저알 다녀가신 뒤에 생긴 고정 코너가 맛집 추천이란 말이에요. 근데 교수님이 하도 맛깔나게 전주 맛집 추천하셔가지고.
네네네. 한 년 묵은 김치인데 한 포기가 요만큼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네.
이걸 콩나물도 풀어요.
네.
종이처럼 풀려요. 그 자체가 유산균이 돼요.
그 뒤로 이제 꾸준히 계속 하고 있는데 요번 좀 교수님 출연 기점으로 추천에 좀 폭을 넓혀보려고 해요. 그래서 맛집 말고 책이나 뭐 영화, 음악, 여행지 등등 여러 가지 추천 받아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첫 주자로 한번 이호 교수님의 인생 영화 추천을 받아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꼭 누구나 봐야겠다 싶었던 영화가 12인의 성난 사람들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건 한 소년이 아버지를 죽였다는 살인 누명을 썼어요. 근데 그 판사도 이 목격자의 모든 진술이 얘가 살인했다고 해요. 그래서 마지막 12명 배심원이 최종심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다 11명은 그게 맞다. 얘가 살인을 했다. 딱 한 사람만 의문을 제기해요. 그걸 4-5시간 대화를 시작해요. 계속 해갖고 결국은 얘가 살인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풀려나요. 근데 그게 흑백 영화거든요. 흑백 영화인데 또 스포일러니까 더 이상 얘기는 하지만 또 칼라로 바뀌어야 이게 또 나중에. 자연스럽게. 근데 그게 뭐냐면 잘못 가진 편견이 얼마나 위험한 거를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이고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쉽게 생각하는 것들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영화에서 진짜 제작비 거의 안 들었어요. 여기에서 얘기하고 끝나고 혼자 법정 걸어나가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서 그냥 한 장소에서 거의 말로.
한 장소에서 계속 말로.
오, 그게 넷플릭스에 있나요?
몰라요, 그건.
얘기만 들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예.
왓챠에 있대요. <laughs>
포차가 아니고 왓챠 있어요?
이호 교수님께서 이제 오랜만에 그알이분을 만난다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아까 잠깐 얘기했던 이호 교수님의 첫 책, 살아있는 자들을 위한 죽음 수업. 이 오늘 퀴즈를 좀 맞히신 분께 드리려고 하는데 교수님이 좀 내고 싶은 퀴즈가 있나요?
예.
이 퀴즈 맞힌 분들한테 드리고 싶다.
우리가 법의학회에서 인정이라는 게 있어요.
인정의.
그럼 그것도 이제 면허번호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중에 몇 번일까? 몇 번일까? 우리가 올해 또 첫 번째 게스트라며요, 제가.
네.
이 학번에서 법의학자를 찾아내야 돼.
<laughs> 교수님 오늘 오랜만에 오셨는데 오늘 촬영 소감 좀 들어볼까요?
네네. 아니, 좋았습니다. 이렇게 불러주시고 또 방송도 여러 가지 컨셉이 있지만 여기는 만담하듯이 얘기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끝나고 나면. 너무 감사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좋네요 또.
그렇죠.
네, 좋고 저 이렇게 좋은 책 써주셔서 감사하는 마음이고 많은 분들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이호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